9595쇼의 하루를 마무리하는 반상회 시간입니다. 오늘도 9595쇼의 각 코너에서 활약하신 주인공들을 모셨는데요. 배석한 순서대로 가겠습니다. 먼저 YS 나와 계시고요. 그 옆에 MB 나오셨고요.
위대한
안녕하십니까.
마지막으로 시장박 나오셨습니다.
정박이고요.
예, 감사합니다. 요즘 사람을 뽑아 쓰는 일, 이 인사에 대해서 말이 많습니다. 인사가 만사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일을 도모함에 있어서 어떤 사람을 쓰느냐가 정말 중요한데요. 자, 그래서 오늘은 이 인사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먼저 YS님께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사가 만사지. 그 내가 만날 하단 말 아이가 그게.
예, 그렇죠. 네.
근데 말이야, 이 사람 뽑아가 쓰는 게 얼마나 힘든 일인 줄 아나? 내가 그거 하다가 폭삭 늙은 거 아니야.
그게 그렇게 힘든가요?
그 지금 저 당선되신 분이 뭐 처음 뽑아놓은 사람을 놓고 뭐 이렇다 저렇다 말이 많은데 이건 약가야. 인자 시작이라고. 앞으로 사람 뽑아서 해야 될 일이 얼마나 더 많겠노이?
그렇죠.
이런 식으로 누구를 뽑았네, 뭐 인사 스타일가 어떻네 하면서 시끄러운데 뽑는 사람 입장은 또 다르다.
그렇겠죠.
한번 생각해봐봐. 어? 선거할 때 그 따라다닌 사람이 얼마나 많노?
맞아요.
응? 뭐 그 인간들이 뭐 자선사업한다고 따라다니겠노? 뭐 이 나라 나라의 발전을 위하여 뭐 민주주의 어쩌 그 뭐 희생하고 뭐 백이종급 그러 얘기하지만은 속내는 우리가 서로 얘기하지 말자고. 응? 어쨌든 사실 뭐 콩고물이 하나 아니야 그거 이봐 안 떨어져 이거거든.
<laughs> 예.
사실은 우리가 선거 전에는 뭐 이제 당선된 사람이 그런 거 신경 쓸 여유도 없어가지고 일단 그 계속 하게 돼 있어.
예.
왜? 일단 이기고 봐야 되니까.
네, 당연히.
근데 되고 나면은 이게 이제 보통 문제가 아닌 거거든.
그렇죠.
어? 이건 뭐 그때서야 고개 쓱 들어가 보면 엄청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막 전부 다 뭐 하나 안 주네 눈 말똥말똥 하고 그건 말똥말똥이지.
말똥말똥.
이건 뭐 흡사 뭐 제비 새끼가 먹이 물라고 저 주댕이 보려고 그렇게 하고 기다리는 그 애미의 심정 난감하지.
그렇겠네요.
근데 그 사람들 다 몸본치 할 수 있나? 그게 될 것 같아? 또 그 중에 실제로 능력 있는 사람도 있지 않겠냐고.
그렇죠. 예.
근데 그 중에서 뽑아놓으면 보은인사라 하지. 아니 어디서 뽑아도 그거 뽑아놓으면 잘했다 소리는 하나 없어요. 이놈이 이래서 안 된다. 저놈은 저래서 안 된다. 얼마나 속이 시끄러운지. 어? 지 안 뽑으면 다 잘못된 인사래요. 지 안 뽑으면. 어?
그런데 저 YS께서는 인사 스타일이 그 깜짝 쇼였다고.
근데 나도 깜짝 이게 지금 그것도 내 할 말이 많아 사실은. 뭐 깜짝쇼?
내는 나름대로 심사숙고해가 한 거야. 깜짝은 무슨 놈의 깜짝이야.
아, 심사숙고를 하셨어요.
예, 이거는 이제 뭐 끝까지 보안유지 하다가 그거 발표만 하면 뭐 깜짝 쇼라 하고 뭐, 어? 니들이 깜짝 놀래야 한 거지. 우리는 이제 다 계획한 거지. 또 미리 뭐 이제 먼저 얘기해놓은, 그러면 신중하지 못하게 그걸 뭐 발설을 했니 어쩌니, 미리 흘렸니, 이렇게 또 얘기하지. 어느 장단에 춤추란 말이고, 응? 사회자 니는 좀 아나? 니 알면 얘기 좀 해봐.
네?
웃자라고.
아니, 뭐 제가 뭘 알기는 뭘 알겠어요.
응? 들어봐라. 쪼매난 전방을 하나 운영해도 사람 하나 뽑아 쓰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다 알깁니다. 하물며 나라를 운영하는데 이 사람 쓰기 이 간단할 수가 있겠나?
예.
능력도 있고 성격도 좋고 결점도 없고 여당도 좋아하고 야당도 좋아하고 국민 모두가 좋아하고 그런 사람 있으면 말이야, 어?
데려다 써야죠.
쓰긴 뭘 써, 대통령을 시켜야지.
아, 그렇군요. 예.
아무튼 좀만 지켜보자고. 지금 뽑은 사람들 뭐 취임하고 계속 쓴다는 뭐 그런 것까지는 없으니까 어차피 인수위 이제 그거니까 그걸 한번 지켜보자고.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지켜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MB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예, 접니다.
네.
이 인사라 하는 거는 이제 뭐 사람을 쓰는 일 뭐 그런 걸 얘기합니다.
네네.
자세히 들어가면 이제 관리나 직원의 임용, 또 해임, 평가 등과 관련된 모든 뭐 행정적인 일을 인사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국정에 있어서 아니 세상살이 모든 일은 결국 사람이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떤 일을 하는가는 그 결과와 성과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아니냐. 그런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인사는 정말 어려운 일입니다. 일단 사람이 사람을 알기가 쉽지 않습니다. 응? 뽑아서 쓰는 사람 입장에서야 뭐 가장 잘 맞을 것이다, 가장 잘 해낼 것이다 생각을 하고 쓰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또 생각같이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은 거예요. 모두가 내 생각 같지 않고 모두가 내 마음 같지 않고 결국은 모두가 내가 아닌 겁니다. 내 몸이 수십 수백 개였다면은 애초부터 이런 문제는 발생조차 하지 않았다. 그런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한다는 확신을 저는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네. 아, 정말 어려운 일인가 보네요.
그럼 진짜 어려워. 어?
네.
사람들은 뭐 내가 뭐 인맹권을 갖고 있으니까 뭐 부러워하기도 하는데 이거 한번 해봐봐. 나중에 이거 미친다고.
미친다고요?
사람 고르는 것도 미쳐. 얼마나 힘든데. 또 기껏 한 뽑아놔봐라. 뭐 말이 또 그리 많노. 혹시 또 뽑아놓으면 사고를 하나 쳐봐라. 욕 12바가지 그냥 와요.
아, 이게 맺힌 게 많으신가 보네요.
맺힌 거 맺힌 거 많지. 어? 앞에 선배님이 하신 말씀 완전 전 공감을 합니다. 뭔 짓을 해도 어떻게 해도 욕이야.
욕이요?
빨리 발표하면 뭐 어쨌다. 전체에 발표하면 운먹금이다. 갑자기 내놓은 거냐. 뭐 추워서 문 좀 닫아라. 그러면 밀실 이삭합니까?
아,
뽑아놨는데 그 사람이 어떻게 알아? 건너 건너 알아. 아, 일단 알아. 코드 인사.
아이고.
응? 모르는 사람 그래서 뽑아서 그때 듣보잡 데려왔다.
아.
신조어도 많이 막 돌아다녀, 막. 응? 선거운동 할 때 어디 잠깐 사진에 카트에 어깨 넘어 찍혔던 사람이나 뽑으면 보훈 인사.
아이고.
그럼 누굴 뽑으라는 거야? 외계인 뽑을까? 응? 그 최 교수님 그 주말에 그분하고 연락하면 되나, 외계인?
예?
지구에 근무하는 뭐, 어?
그분, <laughs> 아이, 뭐,
제 지구 화성인 모임 같은 거 있다.
저희 9595쇼 자주 들으시나 봐요.
열통 터져가지고 말이야. 어? 내가 이제까지 내가 참아왔는데, 어? 어? 갑자기 감정 올라가는 거야? 어?
예, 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저기, 엠비님.
그래, 불만 많으면 한번 와갖고 한번 직접 뽑아봐. 뭐 사람 있는 줄 아니? 있으면 한번 데리고 와보라고, 데리고 와보라고, 데리고 와보라고.
아, 예.
나도 처음 알았습니다.
아이,
대한민국에 5천만이 사는데 대체 쓸 사람이 없어. 아까 선배님이 한 말씀 딱 맞아요.
무슨 말씀?
지 안 뽑으면 다 잘못된 인사야. 지 안 뽑으면.
그렇죠. 예. 아이고.
내가 그동안 욕 먹은 거 생각하면 돼.
그래도 방송 중에 그러시면 안 되고요. 예?
아유, 그만해라.
예.
아유, 내가 이해해. 힘들었지. 코 풀어, 코 풀어. 흥해, 흥, 흥.
왜, 방송 중에
다시 흥.
아이, 아이, 자, 예, 저 뒤로 데려가시고요.
그래. 아유, 많이 풀었네. 아이고.
예, 예. 아, 제가 뭐라고 드릴 말씀이 없네요. 예. 자, 일단 좀 진정을 좀 하시고요. 예, 계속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장방님.
예, 저고요. 아, 저쪽 좀 머리 좀 갔으면 좋겠네.
예. <laughs> 그러게요.
가까이서 들었으니 보기 안 좋네요. 예.
시장 밖에서는 어떠십니까? 잘 하시고 계시죠?
아이고, 무슨 말씀을요. 저도 인사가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도 별로 잡음이 없는 것 같은데.
저도 잡으면 진짜 많은데요.
그런데요?
언론에서 관심이 없으니까 그냥 조용한 것처럼 넘어가고 이런 건 어쩔 땐 좋네요.
언론에서. 아, 그렇군요.
예, 관심이 없는 게 때로는 좋을 때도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왜 침을 왜 흘려요?
예. 아닙니다. 그냥.
그 와중에 먹을 거, 아, 지금 사실 여기 스튜디오에 음식 냄새가 약간 나거든요.
예.
어디서 흘렸는지 근데, 예, 저도 그래서, 저도 은근히 좀 약간 좀 이 냄새 왜 나지 그러고 있었는데, 바로 침을 고이네요.
어디서 지금 보니까 저 힘내라 도시팀이 먹고 있는 중국 요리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닙니다.
지금 전영미는 좀 뛰어나네요.
아닙니다. 아니, 왜 그러세요? 예. 자, 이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그럼 쟤는 뭐 먹을 거 준다 그러면은 뭐.
당선인의 최초 인사를 놓고 말이 많습니다. 또 오늘 중으로 인수위에서 이 관련한 중요한 인사 발표가 있을 거라고 하는데요. 역대 정부를 통해서 그 인사 때마다 조용한 적이 없었던 것은 그 인사가 그만큼 어려운 일이기 때문이겠죠. 그리고 인선을 하는 입장에서는 정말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어쩌겠습니까? 중요한 일이니까 쉽지 않은 과정이 있는 것이겠지요. 저도 원론적인 말씀밖에 드리지 못해서 죄송한데요. 신중하고 적절하게 잘 이루어지기를 바랄 뿐입니다. 오늘의 9595쇼 반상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류기진, 그 사람 찾으러 간다.
철없이 사랑했던 날은 가고 무작정 사랑했던 날도 가고.